반갑습니다. 먼저 아주 짧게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의정부에 거주한 지 21년 됐고요. 고등학교 1학년, 3학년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저는 의정부 신곡 1동에서 주민분들과 함께 마을북카페 나무라고 하는 주민 커뮤니티 공간을 지금 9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의정부가 문화도시를 시작한다고 할 때 너무너무 설레고 반가웠어요. 저도 사실 뭐 의정부가 이제는 저에겐 제2의 고향이나 다름없지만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태어났고 자랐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고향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 평생을 여기서 일하면서 또 살 수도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의정부가 항상 조금은 더 성장하고 조금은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도 지역에서 작은 실천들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의정부 문화도시 추진 과정에서 제가 행정에 대해서 좀 느낀 두 가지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행정의 이런 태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시민이 사실 행정을 만나는 방법은 거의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민원 넣을 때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모사업 신청했을 때. 저희는 사실 서류로 소통하죠. 직접 만나서 대면에서 이야기를 할 기회는 사실 별로 없고, 문화도시를 추진하는 과정에서는 TF팀과 만났던 거는 사실이지만 제가 작년에 청년 아키비스트 멘토로 처음 문화도시 사업에는 참여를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좀 급하게 추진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이 사업이 추진되다 보니까 시간은 너무 짧고 그나마 그 취재 기사조차도 평화로운 의정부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 기사에만 좀 한정돼 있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사업을 평가하는 지점에 있어서 참여자들의 좀 불편했던 점들이 좀 평가가 되었고, 그거를 반영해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올해 청년 크리에이터 사업으로 사업을 좀 변경하고 수정해서 이제 사업이 집행되었는데, 그 사업을 설계하기 전에 미리 물어본 거였어요. 어떻게 사업을 올해 설계하면 좋을까요? 이걸 먼저 물어본 게 저는 기존의 행정과 가장 다른 태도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긴 기간 동안 이 크리에이터 사업이 진행이 됐고, 영상팀까지 포함해서 에디터와 함께 6명의 청년 크리에이터들을 지원했고, 지역에서 실제로 활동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 사업비도 지원을 했어요. 물론 올해도 또 이런 부족한 점들이 또 발견이 됐고, 그 부분들을 참여자들을 통해서 저희가 평가를 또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내년에는 또 이 사업을 수정 보완하는 과정을 거쳐서 또 내년에 시민 여러분들을 찾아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변화는 제 활동의 변화였어요. 저는 이제 의정부에 2000년에 와서 얼마 안 있다가 사실 효순이 미선이 이 사망 사고가 일어나면서 의정부역 앞에서 촛불 집회도 같이 했고, 또 지역의 엄마들과 함께 공부방도 만들고 마을 도서관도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마을 북카페까지 만들면서 지역에서 대략은 20년 정도 활동을 계속 꾸준히 해왔거든요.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는 지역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해 오셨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문화도시 이전에도 시민들은 계속 활동을 해왔어요.
기존에는 비슷한 생각이나 비슷한 경험을 가진 제 또래 세대를 주로 만났어요. 마을북카페 나무 활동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거의 청년을 만날 일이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작년에 이제 문화도시 사업을 하면서 제가 청년 아키비스트 멘토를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문화라고 하는 이름이 도시 앞에 붙으니까 이 의정부에는 별다른 기회가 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청년들이나 문화기획자들, 지역 예술가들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많았었나 싶을 정도로 막 여기저기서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민 커뮤니티 공간에서 저희가 올해 어떤 사업들을 펼쳤냐면 아카이브를 중심으로 저희가 거점 사업을 진행을 해왔는데 거기에는 그 기획단 안에 시나리오를 쓰는 청년 극작가와 또 의정부를 계속해서 그리는 청년 화가가 있어요. 이런 친구들을 만나기가 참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정보와 연결망들이 문화도시를 통해서 처음 이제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의정부가 문화도시를 앞으로 계속해서 추진해 나간다면 기존에 활동해왔던 이런 지역의 수많은 시민단체들, 또 개인 예술가분들, 공동체들, 이런 우리 시민들의 역량이 굉장히 끈끈해지고 또 훨씬 더 폭발적으로 확장할 수 있고 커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구구소회라고 하는 시민 라운드 테이블을 계속 했었잖아요. 거기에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시민분들이 500분이 넘게 참여를 하셨고 60개 가까운 실험실들이 운영됐죠. 지금 땡땡땡 실험실이라고 10분의 체인지 메이커 분들이 지금 실험실을 운영하고 계시고 얼마 전에 333 살롱이라고 시민들의 자유로운 모임을 지원하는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됐었어요. 굉장히 뜨거운 인기였는데 그 현장 검토단이 내려와서 지역에서 시민들이 펼쳐온 꾸준했던 이 활동들과 함께 또 문화도시 안에서 보여준 이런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이나 참여 이런 것들을 보고 의정부는 굉장히 높은 시민력과 또 좋은 시민력을 갖고 있는 도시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거든요. 의정부가 여러 가지 이런 제한적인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상을 많이 받았던 도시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문화도시 사업을 추진하면서 보여준 어떤 세심한 이런 행정력 같은 게 제가 발견한 거고, 그리고 그럼 이 두 개가 연결돼서 같이 함께 도시를 바꿔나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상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상상이 아니고 꿈이 아니고 정말 현실이 되려면 이 둘을 정말로 만나서 일을 하게끔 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한데 저는 그게 거버넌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포럼의 주제이기도 하지만 지속가능한 문화도시를 위해서는 시민들이 실제로 도시를 작동시키는 정책이나 제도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한데, 그러면 살기 좋은 도시는 뭘까? 살기 좋은 도시는 어떤 도시일까요? 네, 일자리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꿈을 꾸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도시. 아마 굉장히 마음속에 한 가지씩 또 여러 가지씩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 시민분들을 만나면서 들었던 가장 기본적인 얘기는 아까 일자리 나왔죠. 일자리, 교통이 편리한 도시, 교육의 질이 높은 도시, 공원과 녹지가 많은 도시, 뭐 이런 문화적 인프라가 많은 도시, 뭐 이제 이런 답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좋은 도시, 살기 좋은 도시의 기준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문화적 다양성이 존재하는 도시, 그리고 시민들이 이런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직접적으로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도시, 그리고 시민들이 공유할 수 있는 공공서비스나 공유 공간이 많은 도시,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높아진 거죠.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누가 문화도시를 만드는가? 답이 사실 앞에 나왔죠. 시민이 만들고 행정이 지원한다. 저는 지금 그 질문에 대해서 그냥 시민이 아니라 문화시민이 만들고 또 문화행정이 함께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타 지자체나 다른 기관에서들도 하고는 있어요. 1년에 한 분기별로 회의 한 번씩 하고 좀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고 좀 더 친밀했으면 좋겠고, 예를 들면 교육이나 연수 같은 거 하면 행정은 행정끼리 하고 시민은 시민끼리 하지 않나요? 워크숍도 시민은 시민끼리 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시민과 행정이 같이 워크숍하고 시민이랑 행정이 같이 연수 가고 또 시민이랑 행정이 같이 어울려 놀고, 이렇게 해야 그 거버넌스가 힘을 받는 거지, 그냥 1년에 4번 우리는 회의할 수 있는 거버넌스 구조를 가졌다고 해서 문화도시가 술술 잘 굴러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의정부가 문화도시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욕심을 내자면 어떤 지자체도 시도해보지 않은 혁신적이고 문화적인 모델의 거버넌스를 좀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아까 TF팀에서 보여주신 자료에 문화도시 무슨 영역 무슨 영역 몇 명 몇 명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저는 그건 확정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거는 시민들이 먼저 사실 고민하고 제안한 내용을 TF팀이 받아서 그렇게 정리를 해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시민들이 같이 고민하고 또 수정할 수 있는 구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자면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시민 네트워크를 좀 새롭게 꾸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구구단은 뭐고 도대체 시민을 도대체 어떻게 모여서 쟤네가 저런 걸 창단한 거지? 뭐 이제 이런 의심의 눈초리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짧은 기간 동안 이 사업이 펼쳐졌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만났던 열심히 활동하던 분들로 일단 우선은 시민 네트워크 모임을 먼저 고민을 했어요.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이 조직이. 아직은 유령단체 같은 건데 이제 곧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소문도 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시민 네트워크가 꾸려지면 또 그 안에서 시민 운영위원회를 어떻게 뽑을지도 같이 고민하고, 그 뽑힌 시민 운영위원분들이 시민 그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라는 거버넌스 구조로 같이 들어가서 협력하고 논의하는 그런 구조를 먼저 고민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같이 참여해 주시고 열심히 좀 문화도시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요. 문화도시, 지속가능한 문화도시 선정이 아니고 그냥 문화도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저희가 2년 동안 준비한 과정 자체가 저희 문화를 만들어 온 과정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 선정이 되면 너무 좋겠죠. 근데 선정되지 않아도 우리가 이미 이 2년간의 과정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시 거꾸로 돌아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굳이 또 예전처럼 행정과 시민이 대립하거나 갈등하거나 너는 네 일, 우리는 우리 일 뭐 이렇게 나눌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런 거버넌스의 운영과 구조에 대해서는 차후에 점점 더 저희가 구체적으로 논의해가는 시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함께 의정부를 멋진 도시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